음. 사슬코 만들기. 일곱. 저는 서른세 코 했, 둘, 셋, 넷. 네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둘, 셋. 기둥표 합쳐서 하나, 둘, 셋, 네 개 하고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서 빼뜨기 하고 사슬코 하나, 둘, 셋 하고 다시 한 긴뜨기 하나, 둘, 셋 하면 하나, 둘, 셋, 네 개 또 하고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서 빼뜨기 하고 사슬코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또 다시 빼뜨기 하면 음, 됐고, 코를 늘릴 때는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 세 개 띄었으니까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일곱 코씩 아마 늘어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번을 한 다음에 네 코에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 한길 긴뜨기를 한다 그랬어요. 여기서 긴뜨기 하고 또 하고 세 개. 그러면 아이고 해서 그러면 아까처럼 하나, 둘, 셋, 네 개 됐어요. 여기에서 편물을 돌리라고 했으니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음, 여기에서 다시 빼뜨기, 아까 여기 있죠? 여기가 사슬코 기둥코 했던 것 같은데, 해서 빼뜨기 한번 하고 사슬코 하나, 둘, 세 개 하고 긴뜨기를 세 개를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. 세 개를 해주시면 돼요. 네. 카메라 앞에서 하니까 뜨기가 너무 힘드네요. 어지럽죠? 어지러워, 어지러워. 다시 기둥코 세우고 하나, 둘, 셋, 네 개 한 다음에 다시 여기서 또 빼뜨기 하고 또 기-, 빼뜨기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세 개 하면 되는데.